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문섭입니다. 지난 이 주 동안은 제가 우리 에이플러스 성공자연구소 사무실에서 청주 시민학 강좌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어, 촬영을 계속하느라고 어, 제가 책을 읽은 것을 리뷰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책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정주영 이봐 해봤어라 많이 익숙한 어록이죠. 이 책을 오늘 리뷰하고 또 내일 또 하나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책을 쓴 저자는 박정웅 씨라고 어, 십사 년간 국제무대에서 정주영 회장을 보필했던 어, 전, 전국경제인연합 상무, 이분이 이제 정 회장 업적 재조명하는 차원에서 아, 아마 한국경제 그 격동기 비화 그리고 정주영 회장의 업적 이런 재조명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박정웅 전무라는 분은 어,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팔십팔 년까지 에, 전경련에서 이제 국제 경제를 담당하는 그런 상무로서 측, 측근에서 회장을 보좌를 했는데, 이 시기는 바로 정주영 회장이 전경련 회장을 맡아서 국내는 물론 국외에서 가장 활동적으로 그 활동을 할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깊고, 이천십오 년 일월 달에 출간이 됐는데, 어, 십오 년에 이제 정주영 회장이 탄생한 날이니까, 어, 백 주년을 기념해서 나온 책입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책은 제가 읽어봤더니 내용이 최빈국에서 선진국 문턱까지 놓은 다리들, 이렇게 해서 여섯 파트가 경부고속도로, 그 다음에 자동차 독자개발, 조선소 건립, 그리고 현대조선소, 중동건설 진출, 또 팔팔 서울올림픽 유치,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고요. 이 부에서는 그의 정신, 그의 기상, 그래서 통일에 대한 갈망, 또 정치 쇄신을 위해서 통일을 위해 던졌던 출사표, 성공한 노동자, 덕불고 필유린, 리더십, 큰손과 구두쇠 이야기, 키신저를 머쓱하게 했던 중국 장래에 대한 예지력, 이제 이분이 갖고 각들, 에서는 인간 정주영에 대한 이야기, 이런 내용들을 중요한 부분들만 추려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최빈국에서 선진국 문턱까지 놓은 다리들, 이 파트에서 보면 첫 번째가 경부고속도로가 나옵니다. 경부고속도로. 음, 어, 제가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초등학교를 졸업을 했는데, 에, 그 당시에 경부고속도로가 완공이 됐죠. 이 고속도로를, 어, 만들기 위해서 그 당시에, 어, 어떤 역할을 했는지, 어, 정주영 회장은 그 당시에 제가 몰랐지만은 제 바로 큰형님이 그 당시에 구청에 이제 고속도로 감독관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경부고속도로를 놓고 있다는 거는 제가 알고 있었죠. 왜냐하면 우리 형님이 그 고속도로 감독관으로 활동을 하고 있었으니까. 예, 그 당 경부고속도로란 것이 이 고속도로를 놓을 당시 비화가 있는데, 어, 김영삼 대통령, 김대중, 뭐 이, 이 사람들이 이제 경부고속도로를 절대 놔서는 안 된다.
재원도 없고 이거라면 경제가 파탄이 난다 하고 그렇게 말리고 그랬던 건데 박정희 대통령이 밀어붙인 거죠. 그리고 정주영 회장이 또 마침 실력이 있었고 결국은 이 경, 우리, 우리의 대동맥이 됐고 대한민국이 도약하는 첫 번째 계기가 됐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오는 게 저 자동차 독자 개발을 놓고 벌인 미국과의 비밀 담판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당시에 이제 대사가 스나이더 대사, 비밀리에 이제 둘이를 만나서 당신 독자 개발을 포기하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정주영 회장이 반기를 듭니다. 그때 했던 이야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나라를 인체에 비유한다면 그 국토에 퍼져 있는 도로는 인체의 혈관과 같은 것이고 자동차는 그 혈관을 돌아다니는 피와 같은 것이라고 생각한다. 몸의 피가 원활하게 흐를 때 인체 성장하고 활력을 갖게 되듯 도로가 만들어지고 그 위를 자동차가 원활하게 다닐 때 그 나라의 경제가 생동력을 가지고 발전할 수 있게 됩니다. 좋은 자동차를 만들어 값싸게 공급하는 것은 인체에 좋은 피를 공급하는 것과 같습니다. 한국 경제는 이제 막 성장하는 소년기 비교할 수 있기 때문에 자동차 공업의 발전은 그만큼 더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노력하면 수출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자동차 산업은 기계, 전자, 철강, 화학 등 전 산업에 미치는 연관 효과, 기술 발전, 고용 창출 효과가 대단히 큰 현대산업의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 이걸 포기할 수 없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시점에서 상황을 보면요, 자동차를 만들 수 있는 여건이 안 됐어요, 사실. 근데 이제 모든 사람들이 반대하는데도 밀어붙여서 결국은 현대 자동차라는 게 나오고 <clears throat> 지금은 어마무시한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정주영 회장의 그 직관력을 한번 파악할 수 있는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박정웅 상무한테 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동차는 말이야 일종의 바퀴 달린 국기야. 좋은 자동차를 만들어 세계 여러 나라에 팔면 이것들이 굴러다니면서 한국의 기술과 공업 수준을 세계에 선전하고 다니는 것이거든. 그래서 포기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또 이런 얘기도 있죠. 도로가 동맥이라면 자동차는 그 동맥을 돌아다니는 피와 같다. 동맥의 피가 원활하게 돌아야 그 나라의 경제 활력이 가능해진다. 우리는 포기할 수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얘기를 한다면 전 세계에 돌아다니는 배 중에 세 대 중에 한 대는 대한민국에서 만든 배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조선 발전한지를 짐작할 수 있는 이야기죠. 돈도 한 푼도 없이 조선소도 없이 어, 영국에 가서 그 차관을 만나가지고 대, 돈 빌리는 방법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백 원짜리 동전을 가지고 봐라, 우리는 거북선을 만들었던 민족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대화를 했다는 그런 이야기. 그리고 또 그런 게 있습니다. 정주영 회장이 긍정 마인드를 볼 수 있는 건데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된다고 생각하면 안 보이던 길도 보이고 안 된다고 생각하면 있는 길도 안 보이는 법이다. 된다고 생각하면 안 보이던 길도 보이고 안 된다고 생각하면 있는 길도 안 보인다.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이런 마인드를 갖고 했으니까 조선소가 성공할 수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서산 간척지 사업을 하면서 아주 놀랄만한 일이 벌어지죠. 서산 간척지는 정주영 회장이 농사를 짓다가 이제 어떻게 합니까? 소한말을 팔아가지고 또 도망 나오지 않습니까? 집을 뛰쳐나와서 인천 부둣가에서부터 일을 시작하고, 그 다음에 쌀, 쌀 가게를 운영하고, 그러다가 건설회사 뛰어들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발전을 해왔는데, 그 부모로부터 부지런하게 땅을 개간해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마인드가 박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간척지 사업을 시작을 하죠. 이 서산 간척지라는 거는 여의도 면적의 서른세 배 면적이다. 사천칠백만 평. 이 국토를 개간하면서 그 당시에 나왔던 방법이 정주영 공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것처럼 바다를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막 메워오다 보니까 어느 정도 남긴 상태에서 유속이 엄청 빨라지는 겁니다. 아무리 거기다 돌을 퍼부어도 밀려나가고 그러니까 무슨 생각을 했냐면, 화면에 보는 것처럼 배를 갖다 들이댄 겁니다. 배를 갖다 놓고 거기다 물을 부으니까 가라앉게 되죠. 그런 사이에 바다를 막은 거, 정주영 공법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뭐냐면 남이 생각지 못하는 것을 생각해내고 남이 하는 일과 다르게 해야지만 남과 다를 수 있고 그들을 앞설 수 있다라는 철학과도 맞아 떨어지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중동건설에 진출했을 때 이야기도 참 재미가 있습니다. 어, 아마 박정희 대통령하고 만나서 해, 나눴던 이야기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중동 건설 진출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다른 사람들을 불러다 놓고 이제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다들 안 된다고 합니다. 정주영 회장만큼은 박정희 대통령이 하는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길이 없으면 만들면서 해, 해결해 나가면 됩니다. 뭐 사막이 뜨겁다고 하지만 밤에는 서늘하다고 하니까 낮에는 에어컨 켜고 재우면 되고 밤에 불 켜놓고 일하면 됩니다. 아, 부족한 물은 타르키로 오면 됩니다. 또 일 년 내에 비가 안 온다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노동하기는, 어? 하기는 최고입니다. 거기다가 모래자갈은 지천에 깔려 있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 그럼 임자가 한번 해봐. 이렇게 해서 시작된 게 이제 중동건설 시초였던 거죠. 긍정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 이봐 해봤어 라는 말을 끊임없이 이야기를 했는데, 긍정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다른 것 같습니다. 또 정주영 회장이 했던 그 업적 중에 저도 몰랐던 이야기가 이제 팔팔 서울 올림픽을 유치한 일입니다. 어, 그 당시 팔팔 올림픽을 유치할 시절에 서울시에서 주관하게 돼 있었는데 서울시는 의사가 없었습니다. 나중에 정주영 회장이 개인 돈을 들여가면서 아이오씨 위원 팔 명을 일일이 다 만나고 다니면서 그 사람들을 설득을 하고 일본과의 경쟁했는데 나고야와 서울과의 싸움에서 오십이 대 이십칠 표로 다 승리를 해서 하게 되죠. 그, 그 당시 비화 얘기를 들어보면 박정희 대통령이 돌아가시고 신군부가 집권했을 시절에 정주영 회장과 에, 안 좋은 관계가 있었다고. 왜냐하면 정주영 회장이 별로 협조를 안 했대요. 어, 저 사람들이 하는 행태가 마음에 안 들었고, 박정희 대통령처럼 어떤 뚜렷한 정치, 철학, 경제에 대한 어? 가치관을 갖고 덤비는 게 아니라 어, 모든 걸 제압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어, 도전을 많이 했다는 거죠. 그래서 갈등도 많이 있었는데 결국은 팔팔 올림픽을 유치하면서 어, 그들로부터 신임을 받게 되고 그 이후부터 잘 풀렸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편에 보면 그의 정신, 그의 기상, 통일에 대한 이야기, 갈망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저도 기억이 나는데 그 당 어, 집권 세력과의 갈등 속에서 이렇게 하다가는 우리나라가 망할 것 같다. 내가 대통령을 한번 하면서 나라를 완전히 바꿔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국민당을 창당을 하면서 이제 출마를 하고, 뭐 국회의원을 서른한 명인가 배출하죠 아마 그 당시에 대통령 출마를 했는데 결국은 실패를 했습니다. 저는 그 실패하고 나서 이분이 정말 실패했다 생각했는데 이 글을 읽어보면서 아, 이 사람은 실패한 게 아니었구나. 오히려 실패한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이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분이 대통령 출사표 여기 나와 있는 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대통령 선거에서 낙선한 것은 실패한 것이 아니다. 결정적 실패자는 부도를 맞은 국가와 그 아래 고통을 받은 국민들이다. 그리고 더 큰 실패자는 국가를 부도낸 대통령으로 역사에 영원히 기록될 사람이 가장 큰 실패자다. 여러분들 아시죠? 김영삼 대통령 그 당시 이제 정주영과 대결해가지고 본인이 승리를 했는데 그 이후에 정주영 회장을 굉장히 많이 하드타임을 줬다고 합니다. 나중에 해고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가만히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 당시에 정주영 회장이 대통령이 됐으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됐을까라는, 역사라는 건 가정이라는 건 없다고 그러지만은 만약에 그렇게 됐을 경우에 대한민국 경제가 한 단계 더 도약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첫 번째 인간정정편에 보면 성공한 노동자, 그 다음 리더십, 덕불고 필유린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덕이 있으면 반드시 따르는 사람이 있으므로 외롭지 않다. 그러니까 리더십을 필유린, 덕불고 필유린의 리더십을 갖추는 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 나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또 또 한 가지 소개해드릴 대목이 있다면 이제 여러분 다 아시는 철학자 있, 있지 않습니까? 피터 드러커 교수라는 분을 이제 만난 이야기가 여기에 나와요. 피터 드러커는 그 당시에 이제 미래학자로 아주 대단한 분이었고 정주영 회장도 대단한 분이었는데 피터 드러커가 정주영 회장보다는 열 살 정도 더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이 나는 대용, 내용을 보면은 그 당시 이제 두 분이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피터 드러커가 먼저 얘기를 합니다. 어, 내가 부끄럽게 생각하는 이유는 정 회장처럼 기업가 제가 주창하고 가르쳐오는 핵심인데 이를 실천한 그 가장 극적인 정 회장을 내가 모르고 살아왔다는 게 좀 부끄럽다, 이런 얘기를 겸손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정주영 받아가지고 저는 교수님의 그런 놀라운 통찰력과 미래예측에 놀랄 뿐입니다 라면서 서로 이제 덕담을 나눠요. 그 이후에 제가 한국경제와 정주영 회장님을 뵙고 깨닫게 된 것은 경영은 학식과 머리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론과 머리는 극히 일부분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업가의 정신은 머리가 아니라 가슴과 기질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론이 아니라 타고난 천성에서 나온다는 얘기죠. 정주영 회장을 아주 극찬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주영 회장이 그 얘기를 듣고 농담으로도 응수를 합니다. 어, 교수님 같은 분이 기업을 하시다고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우리들이 합치면 어떻겠느냐, 어? 교수님의 기질이 만난다면 세계적인 기업이 탄생하지 않겠느냐라고 아주 재밌는 그런 농담 얘기를 주고받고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정주영에 보면은 정주영 회장과 이병철 회장의 생일날 만나서 갈등을 풀었던 이야기, 또, 또 정주영 만능 엔터테이너였다고 합니다. 노래도 잘하고 그 노동자들하고 어울리기를 좋아했다고 그러죠. 그 호랑이 같은 분이 노동자들하고 어울려가지고 같이 술 먹고 할 때 마이크만 주면 대먼저 불렀던 노래가 이 노래였답니다. 서해수역의 이거야 정말 만나봐야지 아무 말이나 해볼걸. 예, 노래 자체가 긍정적인 노래입니다. 또 송대관의 쨍하고 했던 날 돌아온단다, 뭐 이런 것도 나옵니다. 책에서 우리가 또 교훈을 얻어야 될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 실패도 신용을 잃으면 안 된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실패해도 신용을 잃으면 안 된다. 이 사례가 이제 삼 년도에 고령교 복구공사에 대한 사례가 나옵니다. 고령교라는 이 복구공사를 하면서 정주영 회장이 돈을 많이 잃어버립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제 물가 상승이 좀 많았고 전쟁 중이다 보니까 교량공사 경험이 없다 보니까 또 장비가 없다 보니까 이 공 뛰어들었다가 돈을 많이 잃습니다. 오히려 심지어는 동생들한테 돈까지 다 달라고 부탁을 해가지고 그 돈을 갖고 공사를 결국 마치는데, 어, 참담한 실패 경험이었지만, 아, 놀랍게도 이제 사 년 후에 이승만 대통령이 한강 그 인도교를 폭파하지 않았었습니까? 그래서 복구공사를 하는 시점에서는 참담한 실패 경험이 있었던 현대에 부탁을 하게 돼갖고 한강 인도교 복구공사를 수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또 일어나는 계기가 되고, 또 한 가지 사례가 나오는 것이 육십오 년도 태국의 고속도로 건설을 참여해가지고 엄청난 피해를 봤다고 합니다. 경제적으로 또 죽을 뻔한 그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피해를 많이 받는데 삼 년 뒤에 이제 육십팔 년도죠. 그때 경부고속도로 이제 건설을 시작을 하려고 하는 마당에 박정희 대통령 살펴보다 보니까 어, 외국 가서 고속도로 건설을 했던 경험을 갖고 있는 데는 현대건설밖에 없었다. 그래서 현대를 불러들이고 이걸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나머지 협력업자가 되고, 그래서 대단히 이 경부고속도로를 건설을 하게 됩니다. 아, 우리가 실패하더라도 신용을 잃어서는 안 되겠구나. 그 실패한 경험이 있어도 신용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한번 배운다는 것을 저도 이 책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마지막에 마지막 미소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분에 대한 저자 박정웅 상무가 하는 이야기가 가슴에 와닿아가지고 거인의 마지막 미소편에 이 글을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정주영 회장이 했던 모든 일에 대한 것을 평가하는 부분입니다. 인간의 극히 유한한 삶의 시간 속에서 무한한 열정과 창의력, 그리고 초인적인 도전 정신으로 우리 일반 사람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엄청난 발자취를 세상에 남긴 정주영 회장, 회장의 위대한 정신은 오래도록 우리 가운데 정신 유산, 유산으로 남아서 용기와 영감 그리고 에너지 원천이 될 것이다. 마지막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이 워낙 좀 두툼하고 좀 많습니다. 그런데 글씨가 크기 때문에 읽는 데는 큰 부담은 없는 것 같습니다. 시간 나실 때 한번 읽어보시고 또 우리 정주영 회장이 갖고 있는 어떤 긍정 마인드, 도전 정신 이런 것들을 한번 배우는 좋은 시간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좋게 느끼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그러면 저의 힘이 된다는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